선의의 거짓말을 엄마한테 한다, 안 한다?
한다.
한다.
음.
어, 한다. 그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걸 엄마는 안다, 모른다?
안다.
대부분 알죠?
어, 기분이 나쁘다, 어, 좋다.
예. 딱히 나쁘진 않아요.
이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기준도 다 주관적이에요.
그러네요.
거짓말이 받아들이는 경우에 따라서 선의가 될 수도 있고 악의가 될 수도 있는 거죠.
네.
우리가 그 거짓말을 지식으로 이거를 통제를 하려고 그러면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.
네.
음.
사실은 거짓말은 감정이 올라왔을 때 자연스럽게 내가 하는 행위거든요. 거짓말은 딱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책임 회피, 하나는 잘 보이기.
네.
사실은 아이들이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는 내가 이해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명제가 깔려 있어요.
그쵸.
그리고 이 내가 이야기한 거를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어, 그 이야기 할 필요가 없는 거죠.
예.